한국팀이 부전승으로 8강에 진출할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아니면 최소한 브라질팀이 단체 감기로 인하여 팀 전력이 많이 약화되어 한국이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브라질팀은 PCR 검사를 강제하지 않는다는데 피파는 어떤 입장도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브라질팀이 확진되면 카타르 월드컵에서 브라질은 경기를 할 수 없고 피파와 카타르는 심각한 손해를 볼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어떻게 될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경기가 진행될 확률이 지금은 70% 이상입니다. 자세한 내용입니다. 한국과 16강전을 앞두고 있는 브라질 대표팀이 감기 증세를 보이고 있으면서도 PCR 검사를 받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 1일 브라질 글로브 뉴스는 카타르 월드컵 브라질 대표팀의 의료진은 네이마르, 안토니오 루카스, 파케타, 알리송 등의 브라질 대표팀 주축 선수들이 인후통, 기침 등 독감 증상을 보이고 있다고 보도했다. 하지만 의료진은 선수들에게 코로나19 유전자 PCR을 할 필요가 없다고 전했다. 코로나19의 대표적인 증상은 감기, 독감과 매우 흡사하다. 이에 선수들이 코로나19에 확진됐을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대표팀 측은 PCR 검사를 강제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다. 만약 PCR 검사 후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을 경우 카타르의 전염병 예방 규정에 따라 선수들은 5일간 자가격리를 해야 한다. 월드컵 경기를 뛸 수 없게 된다는 것이다. 브라질 대표팀의 팀 닥터는 선수들이 감기 증상을 보이는 것이 코로나19로 인한 것이 아니라 건조하고 더운 카타르의 기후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특히 카타르는 경기장에 수많은 에어컨을 설치했는데 이런 에어컨 바람으로 인해 선수들이 감기 증세를 보였다고 덧붙였다. 브라질 대표팀은 오는 6일 오전 4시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과 카타르 도하 스타디움 974에서 8강 진출을 놓고 격돌한다. 감사합니다.